지금껏 어느 것 하나 욕심부리며 살지 않았던 엄마들의 외침.
어, 왜 그래? 바람 부는다.
응.
일발사간데?
아, 초코, 초코.
그 바람은 주원이 할머니에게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래, 누가 뭔지?
식빵.
아, 여기 있구나.
안타까운 사연을 전해 듣고 주원이네 집을 찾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안녕하세요. 네. 아, 주원아, 안녕.
주원아, 인사해야지. 선생님.
어두운 방 산속에서 귀신.
어.
귀신.
어. <laughs> 뭐 상상력 막, 머리에서 막 상상하는 거야.
아이고.
네.
아, 말 잘하네, 주원이.
말은 잘해요.
맞아.
말 같지가 않아서 그러지.
어, 어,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가고, 또 화장실 가고,
어, 화장실 가고.
주원이는 다섯 살 무렵 자폐 진단을 받았습니다.
또 친구랑 만나가고, 또 얘기하고, 또, 또.
어, 만나러 가서. 얘기하고. 또. <laughs>
갈 데가 없으니까 나한테 온 거지. 지 엄마하고 이혼을 해서 안 살게 되니까.
음. 제일 힘든 거 없으셨어요? 막, 막 지원이 키우시면서.
그 힘든 거는 몰랐어.
음,
얘를 어디서 어떻게만 잘만 가르쳐주고 얘만 잘 끌어준대 어디든지 가서 배워주겠다.
음,
이 생각만 했지.
음, 음, 음.
젊은 엄마들한테도 물어보고 내가 알아보고 해서 많이 댕겼죠. 앞으로가 문제지.
그래도 앞으로가 제일 걱정이시네요.
응, 예, 앞으로가 문제지.
음.
감기처럼 앓다 지나가진 않을까. 병원을 찾아가 눈물로 호소하기도. 더 많은 것을 보여주면 도움이 될까 아픈 다리를 이끌고 온종일 다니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손주에 대한 큰 사랑과 달리 녹록지 않은 현실은 늘 할머니의 발목을 잡았죠.
얘가 이제 지 엄마 찾을 때가 내가
고라지 이거가 아니나.
지 엄마 사진을 놔도 지 엄마가 누군지를 몰라요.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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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르는데 엄마를 찾아.
장애 진단 후 주원이 곁을 떠난 엄마를 대신해 모든 것을 바쳐 주원이를 품어왔다는 할머니.
이 단부터 오 단까지 할머니하고 같이 하고 끝나는 거야. 알았지?
네.
이, 오, 십, 이, 육, 십이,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사, 팔은 사십이, 사, 구.
언젠가 혼자 남겨질 주원이를 위해 부지런히 세상을 가르치고 싶은 할머니입니다.
옳지, 잘했어. 내가, 내가 죽더라도, 내가 죽더라도 얘가 혼자서 할 수 있게끔 내가 이끌어주는 거, 그것뿐이에요.
음.
삼, 이, 육 크게.
삼,
삼, 삼, 구, 삼, 구, 이십칠.
다 콜라줘.
아유, 잘했어. 어, 콜라죠? 그래, 콜라줄게.
골라주세요.
그래, 콜라 줄게.
나 커.
그럼 콜라 먹으면 사단 할 거야?
잠시 후 식사 시간.
자, 먹어.
조금만.
응.
됐어.
자, 커야 먹지, 그럼.
고기 반찬 가득 올려 배부르게 먹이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 같지만 하루 세끼 주원이의 식사를 챙기는 것조차 쉽지 않은 현실.
말 잘 들어서 이쁘다.
허전한 밥상을 사랑으로 채워보는 할머니입니다.
그날 오후
싫어!
어, 여 밑에 아저씨 혼난다.
안 돼요!
할머니 손잡고 갔다 오자.
안 돼!
한바탕 실랑이 중인 주원이네.
얼른 가자 할머니하고.
싫어, 안 해!
간장 닭발 사러 가.
안 돼! 안 돼요!
사러 가자. 간장 닭발 사러 가. 그렇게 안 나가요. 집에만 들어오면 안 나가요. 또 나가면은 또 안 들어올라 그러고. 요거 요, 요 코로나 때문에 안 나가 버릇하니까 안 나가네요.
안 돼! 안 나가!
이거 쓰고
안 나가요!
감정 조절이 어려운 자폐 아이들. 주원이 역시 고집을 부릴 때면 진을 쏙 빼놓습니다.
자동차 사줄게.
난
안 사 자동차?
사도.
그러니까 얼른 자동차 사러 가자. 이거 사, 이거 잡아 입고 바람이 많이 분다.
이런 날이 또 얼마나 많았을까요?
바사님!
응.
같이 가요. 안 돼.
답답한 일상이지만 잠시나마 마스크 너머 반짝이는 햇살도 간지리는 바람도 느끼게 해주고 싶은 게 할머니의 마음.
응.
맞아.
응.
서로 기치, 서로 기치는 거? 내리 또!
주원이 아주 잘 걸어가네. 주원이 아주 잘 걸어가네. 그놈 차가 뭔지. <laughs> 주원이 나오니까 좋아 안 좋아?
좋아.
어려서는 네. 여기를 하루에 한 번씩 걸어갔어. 차 하나씩 샀어. 하루에 하나씩. 아유 좋겠다. 주원이 경찰차 사서 좋겠다. 경찰차 샀어요. 그래.
좋아요. 많이 좋아요.
아, 기분 좋아요? <laughs> 좋아서 죽어. 다른 것도 안 산대. 이것만 산대.
봄, 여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가을이 왔고 또 이내 겨울이 오겠죠?
시원하지? 주원이.
하지만 주연이네의 일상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점점 커가는 주연이가 때론 힘에 부친다는 할머니. 언제까지 아이의 곁을 지킬 수 있을지 두려운 만큼 한숨도 깊어갑니다.
할머니 소원이 있다면 무슨 소원이 있을까요? 할머니가.
얘가 클 때까지 내가 죽지 않고 잘 살아있고 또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얘가 그냥 뭐든지 잘했으면 좋겠어.
<laughs> 음,
공부를, 공부를 잘했으면 그거밖에 없어서 오늘 중학교 가면 이제 또 딴 학교에서 또 모이잖아.
음, 음, 음.
그거를 얘를 좀 이겨내는 거야.
그렇지, 힘들.
주연이를 세상에 내보내기 전에 보다 많은 것을 알려주고 싶다는 할머니의 바람.
못 이겨내면 딴짓이 나올 거야. 얘네들이. 우울증이라서.
주연이가 조금 더 행복해지기 위한 길에 힘이 되고 싶었습니다.
아, 제가 주원이랑 같이 가보고 싶은 데가 있는데, 네, 한번 같이, 네, 갈게요.
응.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주원아, 이렇게 한번 나가보자, 이모랑.
저.
같이. 어, 나가자. 네, 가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주원이와 함께 찾은 곳은 평소 주원이가 좋아했다는 음악치료실입니다.
아, 음악 치료실이구나. 안녕하세요. 안녕. 음.
예전에 주원이가 했었어가지고,
아, 그때 이 년 전에 했다.
네, 하다가 지금 다시 대기 중인데 일 년 정도는 있어야 순서가 돼서요.
예. <gasps> 어휴, 어떡해.
네.
지원아, 음악 선생님 보고 싶었어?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 <laughs> 반갑다, 주원아.
아유, 씩씩해라. 아,
턱없이 많은 대기자 수에 매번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다는 주원이와 할머니.
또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예전에 같이 불렀던 노래나 이런 거 좀 같이. 처음에 이제 발달장애 아동들이 치료를 받겠다고 오면은 저희가 진단평가를 해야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진단평가를 위한 대기자만 해도 또 이렇게 몇 년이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시간이 돼서 자기 차례가 오면 진단평가를 실시하면 그 이후로 이제 치료 대기자가 또 돼요. 자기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요. 그게 한 일, 이 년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 또 그 딱 나는 시간에 그 아동이 그 시간이 또 마침 안 되면은 또 더 뒤로 가고. 자, 그럼 주원아, 우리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한번 해보자.
어.
네.
네.
하나, 둘, 셋, 넷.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와, 잘한다.
주원이도 이 순간을 기다렸던 걸까요?
One, two, three, four.
오, 잘하네. <laughs>
아이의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
잖아요. 친구랍니다.
와, 잘했어.
어, 안 까먹었네.
주원이. 안 까먹었네.
예, 다 하고 있었네. 야, 주원이 되게 오고 싶었나 보다. 그치?
주원아, 오고 싶었지?
아우, 그거
이럴래.
아, 북할래?
할래? 북 할래?
좋아, 그럼.
그래, 북 한번 해보자.
하고 싶은 거 하자.
꾼다고.
어?
어느 때보다 적극적인 주원이입니다.
하자.
쿵덕쿵 해보자. 해보자.
주원 봐봐.
선생님 봐봐. 응.
따라 잘 보고 따라해봐, 주원아.
땅, 꿀땅,
<laughs> 자, 잘 봐봐, 주원아.
야, 보고. 해봐.
그렇지, 그렇지.
어머!
그렇지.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주원아. 너 너무 잘한다.
잘한다.
주원아, 왜 이렇게 잘해?
이거.
근데 주원이는 제가 뭔가 했을 때 빨리 캐치하고 바로 반응하고 이 상호작용에 대한 욕구가 많이 있고, 한 번 더 음악 치료하면서 좀 더 이제 악보 보는 것도 좀 기초를 좀 닦고, 그다음에 저희 오케스트라단에 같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주원이 같이 이제 자폐성 장애 가진 아동들은 이제 자기 안에만 좀 갇혀 있는 경우가 많은데, 또 음악은 또 그런 아이들조차도 반응을 하게 만드는 좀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 일단 상호작용을 하고, 그걸 토대로 점점 이제 음악 외적인 상호작용까지 발전시켜 나가면은 좀 주원이가 앞으로 사회성 있게 좀 발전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셋, 넷.
음악을 통해 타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다 보면 언젠가 주원이의 연주도 세상 밖으로 울려 퍼질 수 있지 않을까요?
흔들어, 계속 흔들어. 흔들어.
<laughs> 여기 계속 네 박자.
둘. 계속 흔들어. 둘, 하나,
둘, 연주,
하나,
하나, 둘, 연주
연주, 연주.
둘, 셋.
해. 주원이 흔들어.
무대 위에서 들려줄 주원이의 이야기가 진심으로 기다려집니다.
하나.
하나.
재능이 있는 걸 보면서 아, 저희 주원이가 빨리 이렇게 음악 치료를 시작했으면 좋겠다. 빨리 음악을 시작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너무 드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대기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 전에 진짜 얼마나 마음 졸이면서 또 할머니도 기다리고 계시겠어요. 선생님도 보시는 선생님도 안타깝고 우리 빨리 우리 기도해야 되겠다.
그랬는데, 기도해야지.
우리 빨리 주원이, 주원이 빨리 저기 음악 치료할 수 있게 어, 우리 음악가가 돼서 만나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시원이, 어, 우리 오윤아 이모가 와서
나중에? 야, 그랬으면 좋겠다.
그랬으면 좋겠어. 아주 두루두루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냥, 그냥 내가 사는 동안에 지 행복한 것만 찾아가면은 그 이상 바랄 것은 없습니다.
둘, 시작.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악기를 연주하며 누구보다 행복해하던 주원이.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
음악을 사랑하는 주원이에게 보다 빨리 기회가 찾아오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나의 친구.